안녕하세요. 지식원숭이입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침공이 왜 러시아의 실수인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8월 6일 오전 5시 30분 1000명에 달하는 우크라이나 군은 러시아의 국경을 넘어 쿠르스크주 지역을 점령하기 위해 침입했는데요. 러시아 본토로 진입해 1000제곱킬로미터 정도 되는 러시아 땅을 장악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의 깜짝 공세가 예상외의 전과를 거두면서 푸틴은 프리고진의 반란 이후 최대의 위기를 맞고 있죠. 푸틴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 침공을 일주일 만에 끝낼 생각으로 시작한 건데 2022년 2월에 시작한 전쟁은 아직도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침공당한 우크라이나가 당연히 제일 많은 피해를 보았고 러시아도 이제는 이득보다 손해가 더 많아지고 있는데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대체 왜 러시아의 실수가 되었을까요? 우크라이나 침공이 러시아의 실수인 첫 번째 이유는 러시아가 그토록 두려워했던 나토의 동진을 불러일으켰기 때문입니다. 나토는 북대서양 조약기구의 약자로 유럽과 북미 지역 32개 국가가 참여하는 세계 최대의 군사동맹인데요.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소련의 공산주의 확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서유럽 국가들은 공동방위를 위해 힘을 합쳤습니다. 만약 한 회원국이 공격을 받으면 모든 회원국이 함께 방어한다는 원칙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군사기구죠. 최초의 나토는 12개국으로 출발했는데요. 미국, 캐나다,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포르투갈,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 덴마크, 아이슬란드, 노르웨이가 최초의 회원국이었습니다. 그러다가 20개국이 추가로 가입하게 되었는데요. 독일, 스페인, 체코, 헝가리, 폴란드, 그리스, 튀르키예, 불가리아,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 슬로바키아, 알바니아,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북마케도니아, 몬테네그로, 루마니아, 핀란드, 스웨덴이 추가 가입국이 되었습니다. 사실 스웨덴은 지금 나토의 회원국은 아닌데 스웨덴의 나토 가입 절차는 핀란드와 함께 진행되었으나 내부적인 절차와 일부 나토 회원국들의 비준 문제로 인해 스웨덴의 가입은 핀란드보다는 다소 지연되고 있죠. 그러나 스웨덴의 나토 가입은 현재 매우 유력하며 나토 회원국으로서의 위치를 확립할 것이 확정적이어서 포함시켰습니다. 우크라이나 역시 소련으로부터 독립한 이후 러시아와의 국경 분쟁 등으로 인해 안보 불안을 느껴왔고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과거부터 나토 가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왔는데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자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행위로 간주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는 2014년 크림반도를 병합하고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서 분쟁을 일으키는 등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저지하려는 다양한 시도를 해왔죠. 결국 2022년 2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본격적으로 침공하게 됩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침공을 통해 나토의 영향력을 제한하려 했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걸, 오히려 나토는 더욱 결속력을 다지게 되었고 핀란드와 스웨덴 같은 나라들이 나토 가입을 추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러시아의 안보 환경을 더욱 불리하게 만들었죠. 사실 핀란드와 스웨덴은 오랜 중립국으로서 나토와 러시아 사이에서 완충지대 역할을 해왔던 국가였는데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러시아가 핀란드와 스웨덴에게 직접적인 안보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핀란드와 스웨덴은 더 이상 중립정책만으로는 국가 안보를 확보하기 어렵다고 판단한 것이죠. 사실 핀란드와 스웨덴도 오랜 시간 중립국을 유지하기는 했지만 애초에 러시아에 대한 감정이 좋을 수가 없는 국가인데요. 1721년 러시아가 러시아 제국이었던 시절 러시아 제국은 핀란드를 점령해 핀란드의 문화와 언어를 탄압했습니다.
이는 핀란드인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며 반러 감정을 심화시켰죠. 그리고 2차 세계대전 직전 소련은 핀란드를 침공하여 겨울전쟁을 일으켰는데요. 핀란드는 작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저항을 보였지만 결국 소련의 영토를 빼앗기고 평화조약을 체결해야 했습니다. 이후 소련은 2차 세계대전 말기에 다시 핀란드를 침공하여 소련 핀란드 전쟁을 일으켰고 핀란드는 또 한 번 영토를 잃었죠. 이러한 역사적 경험은 핀란드인들에게 러시아에 대한 불신과 경계심을 심어주었습니다. 스웨덴 역시 러시아와 예전부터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스웨덴은 과거 발트해를 지배하는 강대국이었으며 러시아와는 오랜 기간 영토와 영향력을 놓고 전쟁을 벌여왔습니다. 특히 18세기 초 대북방 전쟁에서 스웨덴이 러시아에게 패배하면서 발트해 지역에서의 패권을 러시아에게 넘겨주게 되었고 이는 스웨덴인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였습니다. 스웨덴은 이 전쟁에서 큰 패배를 겪으며 강대국 지위를 상실했죠. 스웨덴은 핀란드처럼 러시아의 직접적인 지배를 받은 적은 없지만 스웨덴이 잘나갔던 시대가 러시아에 의해 끝나게 되어 러시아에 대한 감정이 당연히 좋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러시아와 너무 가까이 붙어있는 핀란드와 스웨덴이었기에 어쩔 수 없이 중립국을 유지해왔던 것뿐이죠. 그런데 러시아가 아직 나토 회원국이 아니었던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자 우리도 나토 회원국이 아닌데 러시아가 침공할 수 있는 거 아냐? 라는 불안감이 핀란드와 스웨덴의 마음속에 생겨나기 시작했고 결국 핀란드와 스웨덴은 나토 가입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스웨덴은 러시아와 직접적인 국경을 맞대고 있지는 않지만 스웨덴의 나토 가입으로 인해 러시아는 북유럽 지역에서 나토 회원국들에게 완전히 둘러싸이게 되었고 핀란드는 러시아와 약 1340km에 달하는 긴 국경선을 공유하고 있는데요. 나토는 과거부터 슬금슬금 동유럽으로 확장해왔는데 결국 나토의 동지는 러시아 국경까지 확대되게 되었습니다. 핀란드와 스웨덴의 나토의 군사기지가 들어설 가능성이 높아졌고 이는 러시아 국경 근처에서 서방의 군사력이 강화되는 것을 의미하죠. 러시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숨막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이 러시아의 실수인 두 번째 이유는 러시아의 숙적, 독일의 재무장입니다. 독일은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죄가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군사력을 강화시키려고 하면 러시아가 아닌 주변 유럽 국가들, 특히 프랑스가 눈알이 뒤집혀 반대해왔습니다. 프랑스는 독일에게 6주 만에 파리가 함락되어 버린 프랑스 6주컷 사건이 엄청난 트라우마로 남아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며 유럽의 안보를 위협하자 독일에게는 재무장할 수 있는 명분이 생겨버렸는데요. 독일은 유럽의 중심에 위치하며 유럽 내에서 가장 강력한 경제력과 산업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독일의 재무장은 단순히 군사력 증강을 넘어 유럽의 지정학적 판도를 바꾸는 엄청난 사건이자 러시아의 안보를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요소라고 할 수 있죠. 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과 러시아는 나라의 명운을 걸고 멸망전을 했던 사이인데요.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사상자를 냈던 전쟁이 바로 독소전쟁입니다. 독소전쟁은 인류 역사상 가장 규모가 크고 잔혹했던 전쟁 중 하나로 정확한 사상자 수를 파악하기는 매우 어렵지만 여러 연구와 추정을 통해 대략적인 규모를 가늠해 볼 수 있는데, 소련 측 피해 규모를 살펴보자면 소련군 사망자는 약 1,000만 명으로 추정되고 부상자는 약 1,500만 명 이상이며 독일군에 의해 포로로 잡힌 소련군 병사 중 약 250만 명이 전쟁 중 사망했습니다. 독일 측 피해 규모를 살펴보자면 독일군 사망자는 약 500만 명으로 추정되고 독일군과 이탈리아, 루마니아, 헝가리 등 동맹국 군대는 약 600만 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소련군에 의해 포로로 잡힌 독일군 병사 중 약 100만 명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죠. 민간인 사망자도 엄청났는데요. 약 1700만 명의 소련 민간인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고 동부전선에서 약 50만 명 이상의 독일 민간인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군인과 민간인을 합쳐서 약 3천만 명 이상의 사망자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죠. 독소전쟁은 단순히 숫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인류 역사상 최악의 비극 중 하나인데요. 특히 소련은 독일의 침공으로 인해 가장 큰 피해를 입었고 이러한 역사적 트라우마는 러시아인들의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독일의 재무장은 러시아에게 과거의 악몽을 떠올리게 하고 다시 한번 독일이 유럽을 지배하려는 야심을 품고 있다는 불안감을 증폭시키죠. 일각에서는 독일이 미국으로부터 핵우산 제공을 받아 핵무기를 배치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물론 독일은 2차 세계대전 전범국이기에 핵무기가 실제로 배치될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만약 독일이 핵무기를 보유하게 된다면 유럽 내 핵 확산 위험이 높아지고 러시아의 안보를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이 러시아의 실수인 세 번째 이유는 러시아가 중국의 경제 식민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서방 국가들로부터 강력한 경제 제재를 받게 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러시아는 전통적인 서방 시장에 접근할 수 없게 되었고 경제적 고립이 심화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러시아는 중국과의 경제협력을 강화할 수밖에 없었죠. 러시아는 세계 최대의 에너지 수출국 중 하나로 당연히 유럽이 제일 중요한 시장이었는데요. 하지만 유럽과의 에너지 거래가 어려워지자 러시아는 남는 에너지를 중국으로 수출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의 석유, 천연가스, 석탄 등 주요 에너지 자원의 최대 구매자가 되었으며 이로 인해 러시아의 경제는 중국 시장에 점점 더 의존하게 되었죠. 중국은 세계 2위 경제대국으로 러시아에 비해 경제적 규모와 영향력이 훨씬 큰데요. 러시아는 경제적 협력에서 상대적으로 더 약한 위치에 있으며 이는 러시아가 중국의 경제적 요구에 대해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의 천연자원에 대한 접근을 통해 자국의 에너지 안보를 강화하면서도 러시아에게는 유리하지 않은 조건으로 거래를 이끌어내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죠. 과거 러시아는 유럽과 아시아 간의 균형을 유지하려 했지만 최근에는 중국에 지나치게 치우친 외교 정책을 펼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러시아가 독립적인 대외 정책을 수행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경제적으로 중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이죠. 러시아는 현재 많은 부분을 중국에 의존하고 있고 중국에게 목줄이 단단히 채워졌습니다. 시진핑은 푸틴의 절망을 먹이로 삼으려 한다 라는 말이 괜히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니죠. 이상 왜 우크라이나 침공이 러시아의 실수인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 가지로 러시아에게 손해인 부분이 많지만 사실 가장 큰 손해는 우크라이나 침공 과정에서 러시아 군대의 한계와 약점이 드러난 것, 이거 아닐까 싶습니다. 군사적 작전의 비효율성, 지휘체계의 문제, 군사장비의 노후화 등 러시아의 많은 문제점이 부각되면서 러시아의 군사적 위상에 큰 타격이 가해졌죠. 사람도 이미지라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러시아는 미국보다 경제력은 많이 뒤처지지만 그래도 군사력은 어느 정도 비빌만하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미국이 세계 군사력 1위, 러시아가 세계 군사력 2위이긴 하지만 미국과 러시아의 격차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러시아의 핵무기가 정말 무섭기는 하지만 그 외의 요소들은 세계 군사력 2위에는 못 미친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본토를 침공하며 전쟁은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이젠 러시아도 득보다는 실이 훨씬 많은 전쟁이 되어버렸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대체 언제 끝나게 될까요? 하루빨리 전쟁이 끝나 세계 평화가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이상 지식원숭이였습니다.